박근혜 전 대통령의 법률 대리인인 유영하 변호사가 대구시장 출마를 선언했습니다. 홍준표, 김재원 두 후보의 양강구도에 이른바 박심이라는 돌발 변수가 등장해 대구시장 선거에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. 김철우 기자입니다.
유영하 변호사는 참담하고 참혹한 세월을 견뎌낸 박근혜 전 대통령이 대구로 돌아왔다면서 이제 대구도 잃어버린 자존심을 되찾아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. 대구 데이터 산업단지를 비롯해 윤석열 당선인의 핵심 공약을 성공시켜 대한민국 일 등 도시로 다시 만들겠다고 공약했습니다.
여러분과 함께 사람들이 살고 싶은 대구, 모두가 가고 싶은 대구, 어려운 이웃을 보듬으면서 함께 살아가는 품격 높은 대구시로 만들어 보겠습니다.
박근혜 전 대통령에게 출마 선언하러 간다고 인사하니까 잘하고 오시라고 했다며 박 전 대통령이 자신의 정치적 배경이며 후원자임을 강조했습니다.
곧 후원회가 만들어질 겁니다. 그 후원회 회장으로 대통령께서 후원회를 맡아주시기로 하셨고.
박 전 대통령이 건강 등의 문제로 직접 다니면서 사람들을 만나거나 대중 앞에 나서지는 않을 것이라고 했습니다. 유영하 변호사의 가세로 국민의힘 대구시장 선거는 홍준표 의원, 김재원 전 최고위원, 양강 대결 구도에서 벗어나 이른바 박심이 새로운 변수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. 박 전 대통령 지지층의 정치 세력화로 이어질 것이라는 전망도 나오고 있습니다.
어분이 이제 지방선거는 잘못 나오면 자기 혼자 뭐 티나와 될 일은 아니잖아요. 그러면 지방선거에 공천 떨어진 사람들이 또 친박이라 하는 그걸 지금 만들어가 이제.
박근혜 전 대통령의 후광을 업은 예비 후보자의 등장으로 친박 논란이 다시 일 가능성이 커지면서 대구시장 선거판이 요동치고 있습니다. MBC 뉴스 김철우입니다.